안녕하세요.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그림책은 아주 귀엽고 음, 그리고 의미가 있는 그런 그림책입니다. 제목은 난 말이야. 난, 난 내가 좋아. 난 무엇이든 자신 있어. 난 어디든 갈 수 있지. 나 대단하지 않아? 멋지게 보이는 건 기본이야. 음, 진짜 멋진걸. 나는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껴. 물론 큰 기쁨을 느낄 때도 있지. 난 외국어도 할 수 있어. Give me some cookies, please. 외국 친구들하고도 잘 어울려. 난 깜짝 선물을 좋아해. 재밌는 건 다 좋아. 난 보통 용감한 게 아니야. 어떤 것도 겁나지 않아. 난 무서운 게 없어. 그야 예외는 있지. 마음은 또 얼마나 넓은데 나누어 가질 줄도 알아. 난 아주 친절해. 난 어디서나 인기가 있어. 무엇보다 중요한 건 똑똑하다는 거야. 이따금 난 내가 정말 특별한 것 같아. 그렇긴 하지만 때때로 왠지 모르게 외롭고 남보다 작게 느껴질 때가 있어. 그럴 때면 얼른 길을 떠나. 달리고 또 달려서 노을을 만나는 거야. 네가 있어서 참 좋아. 네. 이 그림책은 친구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행복한 나를 찾게 해주는 이야기예요. 어, 그림책이라서 특히 이 난말이야 이 책은 음, 그림을 보면서 어, 천천히 음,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굉장히 음, 재밌습니다. 난 내가 좋아.
여러분들, 음, 여러분들도 그러시죠? 난 네가 좋아가 아니라 난 내가 좋아. 인자김도 인자김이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음, 자기 자신이 제일 좋은 그런 밤 되시기 바랍니다. Good night 하시고 건강한 아침 맞으세요. 안녕.